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워치포인트 코리아 바로 오늘은 십일 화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환경 홍현성 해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탄교입니다.
안녕하세요. 홍현성입니다.
지난번에 또 많은 분들이 또 시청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십일 화는 또 어떤 것들, 또 리뷰 그리고 중간에 어떠한 재밌는 소식이 있을지 저희가 알려드릴 텐데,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리뷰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서부 지역 이번 주, 어, 일, 이, 삼 일차 경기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일 차부터 좀 살펴볼까요?
그냥 무난하게 좀 흘러갔었던 내용이었죠. 그래도 좀 충격적인 부분은 워싱턴이 어, 영웅 로테이션이 풀리면은 좀 좋은 성적을 거두지 않겠냐, 예, 이런 부분이었는데 애틀란타한테 그냥 삼 대 영으로 패배를 해버려서 많은 분들이 좀, 어, 충격에, 어, 휩싸였던 그런, 어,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맞습니다. 워싱턴도 잘할 팀이고 사실 애틀란타 레인이 이기는 것도 큰 이변은 아닌 것이 원래 잘하는 팀이잖아요. 자, 그래서 애틀란타 레인 같은 경우는 뭐 본인들의 메타를 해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길 수도 있지만 삼 대 영은 확실히 워싱턴 입장에서는 좀 충격적인 패배인 것 같아요, 와이비티.
그러니까 워싱턴이 이 밴 픽이 없는 메타 때 메이밀리만 생각해봐도 전승으로 굉장히 분위기 좋았던 팀인데 당연히 잘하겠지, 당연히 뛰는 조합하면 잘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치 동부의 그 누군가가 솜브라라는 독을 푼 것처럼 서부에도 약간 이 투방벽이라든지 뭐 라인 위주의 러쉬 조합 이런 것들이 되게 좀 대세, 유행을 좀 타고 있다 보니까 워싱턴도 좀 이거를 따라가고 있는데 뭔가 약간 이제 본인들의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입는 듯한 이런 느낌을 초반에는 좀 보여줬죠.
아. 맞습니다. 약간의 어떻게 보면 좀 연습의 시간이 필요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조합을, 어, 새로운 걸 좀 따라가 보려고 했지만 좀 아직은 아쉬운 이런 모습이 나오면서 애틀란타 레인의 압도적인 삼 대 영이 나왔고요. 이 일차 경기를 보면 와, 파리 쇼크에게 삼 대 일로 예, 지긴 했었는데, 자, 밴쿠버 만나서 바로 삼 대 영으로 이겨버렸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파리는 이 경기 승리하면서 토너먼트 확정을 지었어요. 삼 승을, 어, 달아가지고 이날 경기에서 굉장히 좀 좋은 모습도 보여주면서 신인들이 처음 토너먼트 밟는 느낌으로다가 이십일 시즌 처음 토너먼트 진출 성공했습니다.
음. 맞습니다. 아, 대단한 모습 보여주면서 삼 승 일 패. 멤버가 바뀌면서 이거 팀이 좀 많이 약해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걸 또 이렇게 저력을 보여주는 파리 이터널이었었고, 어, 댈러스 퓨얼도 이거 플로리다 메이햄을 이기긴 했는데 고생 많이 했더라고요.
네, 댈러스도 많은 팬분들이 사실 기대하셨던 모습과는 조금 달랐어요. 확실히 이 메타 때는 약간 고전하는 모습들이 없지 않아 있었고, 하지만 이날 되게 플로리다 메이햄이 엄청난 좀 모습을 좀 보여줬죠. 막 체크메이트 선수가 이제 메인탱으로 포변을 해왔는데 세상에 거의 그 언리미티드의 라인하르트를 좀 보는 듯한 순간이동기 돌진 이런 걸 보여줘가지고 꽤 댈러스 퓨얼이 많이 당황하게 만드는 이런 움직임들이 좀 이어졌었죠.
돌진왕. 네, 그래서 막판 세트까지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고, 어, 댈러스는 게임을 이길 때도 뭔가 무결점? 이런 느낌보다는 되게 뭔가 스토리 있게 이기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좀 고생하면서 이런 것이 댈러스의 좀 매력 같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불안감은 최대한 좀 지우는 게 좋겠죠. 자, 이어서 휴스턴과 쇼크의 대결이었었는데 아 휴스턴 강력합니다.
네, 이날 휴스턴은 말 그대로 좀, 어, 스코어는 삼 대 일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이나 경기 내용을 봤을 때는 거의 뭐 퍼펙트한 승리다라고 봐도 될 정도로 본인들이 준비해왔던 것들을 완벽하게 쇼크 상대로 보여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고요.
음.
쓰레기초는 정말 명경기였습니다.
음흠.
이날 경기에서.
이게 삼 일차 보시면 야 댈러스는 이게 댈러스 스코어인가요? 댈러스는 이기면 삼 대 이네요. 재밌어요. 항상 이제 간당간당하게 막 이렇게 이겨요.
심지어 플로리다랑 경기했었을 때랑 양상도 똑같아요. 댈러스가 지금 이제 이겨내야 될 거는 화물 전장이 좀 약하다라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화물 전장에서 상대편이 윈스턴 피어리스 선수를 좀 압박하는 전략을 들고 나오면 자리가 계속 밀려나면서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변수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저 그런 부분에서의 변수가 좀 있고요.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어 댈러스 경기는 재밌고 잘하는데 약간 좀 걱정스러운 부분들이 좀 있다. 혹은 뭐 다 다른 팀들이 잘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부분 저희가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댈러스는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승 영 패인데 플러스 이 점에서 그쳤습니다. 이어서 저희가 걱정해야 될 팀은 밴쿠버예요. 최근에 계속되는 영 대 삼 패배, 휴스턴에게 또 삼 대 영으로 졌습니다. 와이비티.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뭐 중간에 이제 그 메인 탱커도 교체가 좀 되고 창식 선수가 들어와서 이제 경기를 좀 풀어가려고 하는데 뭐 당장에 빠른 시일 내에 이거를 뭐 합을 맞춘다거나 이런 것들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사실 그냥 어느 정도 리그에서 이제 적응해 나간다라는 생각으로 마음을 좀 어느 정도 비워야 되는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 한 세트 한 세트 그냥 소중하게 이겨나가자, 예, 라는 마인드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경기 자체를 이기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서부에 이제 막강한 팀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밴쿠버가 한 세트를 따는 날을 좀 심사숙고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전 마음 같아서는 아 아예 승리까지 가야 하는데 너무 지금 뭐 무난하게 경기 지고 있고 이런 상황이면은 앞으로도 좀 미래가 좀 불투명 이런 분위기인데요. 한 세트 한 세트 한 땀 한 땀 정말 완벽한 그런 경기를 하기 위한 그런 노력을 해서 아 홍해설 올해 안에 밴쿠버 승리 볼 수 있습니까?
이제 약속의 런던전이 곧 다가옵니다.
아 잠깐만요.
일단 밴쿠버의 네?
어 긴장돼요. 잠깐만요. 언젠데요 그때가?
이번 정규 시즌 마지막 주차입니다.
아.
약속의 런던전이군요. 근데 런던이 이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아 런던일 것 같아요?
<laughs> 왠지
어.
뭐 지금 최근에 런던 경기력을 봤었을 때에는 오히려 런던이, 어, 확실히 좀 압살하는 그림도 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어 같은 같은 영승인데 홍해설이 볼 때는 압승, 와이비티가 볼 때도 런던 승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죠.
밴쿠버는 이제 그 동부, 아, 서부는 좀 힘들고 이제 그 동부에도 한 팀 있거든요. 약간 희망이라는 것이 많이 사라진 팀이 하나 있는데 그쪽이랑 이제 좀, 어, 자웅을 겨뤄야 되지 않을까.
네. 네 미안한 말씀이지만 둘이 못 만납니다.
그렇죠.
네. 둘이 만나기에는 아예 다른 행성에 살고 있기 때문에 자, 만나는 것이 불가능해요.
<laughs> 만날 수가 없어요. 네.
자, 그만큼 저희가 파이팅하길 바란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워싱턴과 플로리다인데, 야, 이게 또 서부 최강의 팀인 댈러스와 접전 끝에 패배했었던 플로리다는 또 이날 경기에서는 또 워싱턴이 삼 대 영으로 이겨버렸어요. 이건 그냥 서부는 모르겠네요.
댈러스랑 풀세트 접전을 갔었기 때문에 아 이거 메이햄이 답을 좀 찾아왔구나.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경기 딱 뚜껑 열어보니까 워싱턴이 준비를 너무 잘해온 거예요.
그렇죠.
뭐 전략적으로도 그렇고 픽적으로도 그렇고 다 자, 매 세트마다 잡아먹는 그림들이 나와서 뭐 궁극기 분리할 때는 단일 해킹으로 포커싱해서 요소 요소 잡아먹는 그런 그림들도 나왔고 야키 선수를 묶는 어, 디케이의 맥크리 이런 부분들도 나와서 굉장히 완벽한 경기력 보여줬던 워싱턴이었어요.
음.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플로리다 메이햄은 전체 승수가 사 승 팔 패로 좀 저조한 편이고, 워싱턴이 왜 정규 시즌에서 잘하는 모습 보여줬을지, 뭐 육 승 사 패잖아요. 자, 그만큼 분위기 좋은 모습을 왜 보여주는지를 저희가 좀 이해를 했었던 그런 경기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부 지역 한번 알아봤고, 이어서 동부 지역 볼까요? 동부는 간단합니다. 자, 먼저 일 일차 퓨전이 삼 대 영으로 광저우를 잡았고, 상하이가 서울을 삼 대 영으로 잡았는데 양점 모두 좀 일방적인 경기였어요. 와이비티?
네, 확실히 필라델피아 퓨전이 초반 그 광저우 차지전에서 생각보다 되게 압도적이었어요. 그 광저우 차지의 어느 정도 뭐 갠솜이라든지 여러 가지 좀 궁극기에 기대서 오는 그 사이클 조합을 생각보다 잘 버텨냈었었고, 필라델피아 퓨전이 약간 무게감 있는 조합을 플레이할 때 역시나 뭐 카르서, 카르페 선수의 좀 매서운 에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잘 살아나기 시작을 하면서 어, 일 무승부는 있었지만 어, 괜찮은 출발이었다.
네. 맞습니다. 그만큼 광저우의 부진이 좀 두드러지는 모습이 나오면서 광저우 차지가 조금 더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더욱 지금 약화되고 있는 그런 느낌이 계속해서 좀 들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안타까운 그런 경기가 나왔었고, 서울과 상하이의 대결. 아, 이제는 뭐 상하이가 이제는 말 그대로 압도적인 분위기가 됐는데, 서울이 쫓아가기에는 이미 상하이와의 격차가 어, 홍 해설이 볼 때 좀 어떤가요? 어느 정도 차이라고 좀 보시나요?
뭐 그러니까 피지컬적인 부분을 넘어서 속도 차이가 지금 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미 상하이를 따라가기엔 서울이 좀 체감적으로 아, 우리는 무궁화호 타고 가고 있는데 상대는 케이티엑스 타고 가니까 많이 벌어져 있다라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아하, 상대는 케이티엑스. 네. 어, 개인적으로 상하이 경기를 보면은 달리기 속도는 치타 같고, 근데 앞발 힘은 뭐 호랑이나 사자 같고 호랑이 같고 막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체력도 좋고 단거리, 중장거리 뭐 다 이게 좋은 그런 모습인데, 지금 상하이 최근에 좀 폼이 더 좀 오르고 있는 것 같나요? 아니면 좀 와이비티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상하이와 서울 이런 관계?
그러니까 이번에 그 사실 서울 다이너스티가 이 승 영 패 플러스 오 점을 달리고 있을 때만 해도 아, 분위기 좋다, 뭐 원거리전도 괜찮고 역시 개인기량 나쁘지 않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상하이 드래곤즈는 어, 다른 팀들과는 다른 시간선상을 걸어가고 있는 듯한, 그냥 게임에 흐르는 시간이 다른 느낌이었어요.
네.
뭔가 한없이 몰아치고 엄청나게 빠른데 진짜 말씀하셨던 것처럼 말도 안 되는 공격력.
극찬이네요. 음.
페타 선수의 그런 페, 어, 트레이서 기량은 나날이 상승하는 느낌이고, 뭐 립 선수의 솜브라 마찬가지고 워낙 강력한 편이라 사실 이대로면은 그냥 상하이 드래곤즈는 너무나도 독보적인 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경기였습니다.
음흠. 네. 맞습니다. 그 정도의 경기력이 나오면서 삼 대 영으로 이겼었고요. 자, 이어서 자, 상처 입은 호랑이가 광저우 차지를 만났고 광저우 차지의 그 멋진 오프닝 있잖아요. 어 보셨죠?
저 솔직히 양심 고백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제가 새벽 중계를 해야 됐기 때문에 저 경기 이 세트까지만 봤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원래 그거는 자는 시간이 있고 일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솔직히 서울이 질 거라고 생각하고 잠에 들었거든요.
잘했어요. 보통은 일반적으로 왜냐면 서울의 후반 뒷심이 그렇게 좋은 팀은 아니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 졌구나 하고 잔 거군요.
근데 일어나서 스코어 보고 후회했습니다. 아, 밥을 먹으면서 이걸 봤어야 되는데.
아하.
이거를 패패승승승을 할 줄 진짜 꿈에도 몰랐어요.
네. 그래서 맨날 이제 서서 울울울 한다고 해서 이제 역스윕 당한다 이런 얘기 있었는데 이번에 울울 서서서가 처음으로 나왔어요.
네.
드디어 나왔어요. 원래는 진짜 역스윕을 많이 당하는 약간 이런 모습이 많았었는데 사실 이 대 영 됐을 때만 해도 많은 팬분들이 근데 홍해설처럼 잤을 거예요.
<laughs> 맞죠?
그래서 아.
아 저 같은 "에이 아유 야 됐어. 야 접어.
<laughs>
야 서울. 야 마음으로는 응원하고 사랑하지만 오늘 안 봐. 야야 나가자. 야 내 친구들 만나러 가자." 이랬을 거예요.
갑자기 이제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을 하더니 결국 뒷심발이도 했고 광저우차지한테 좀 적응을 하기 시작을 했죠. 네, 계속해서 궁극기 위주로 밀고 오는 조합에 대해서 이제 화물 운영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시간 끌고 하면서 확실히 약간 처음에 딱 맞아보니까 아, 요 정도 느낌으로 오는구나 적응하고 바로 역전을 해냈죠.
음. 맞습니다. 조금 더 차징이 필요한 광저우 상황이었었고 조금 더 힘을 내서 이러한 어 안 좋은 분위기를 좀 이겨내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부는 이제 일 강 체제냐 아니 우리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줄 만한 그런 저력을 기대하고 있었던 퓨전과 상하이 대결이었었는데 이 대결도 물론 일, 이 경기는 어느 정도 좀 비벼보는 경기였습니다만 삼 경기까지 가면서의 느낀 점은 '아 상하이를 잡을 팀은 없다!'라는 결론에 도달한 경기였습니다.
그러니까 필라델피아 퓨전이 솔직히 그 일 세트 그 쟁탈전 붙는 거 보고 어? 이거 이거 다르다. 이거 다르네. 오늘 뭔가 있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딱 한 삼 세트 정도 이제 가니까는 그러니까 이, 삼 세트 딱 가면서 아, 상하이가 확실히 이게 다르구나. 달라도 다르구나라는 게 너무 보였고 필라델피아 퓨전의 문제점이 드러났죠.
달라요.
확실히 그 카르페 선수와 라스칼 선수의 사이에서 확실히 트레이서에 대한 어느 정도 존재감을 통한 조합에 대한 아직 그 대통합이 이루어지지 않은 이런 상황들 때문에 카르페도 나왔다가 막 라스칼도 썼다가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조율이 안 돼가지고 계속해서 좀 조합적인 한계가 좀 많이 드러나는 이런 모습이 보였죠, 퓨전이.
음. 자, 이어서 저희가 준비한 또 주간 헤드라인이 있는데요. 주간 헤드라인 첫 번째 소식 만나보시죠. 네, 서머 쇼다운이 절반이 지났습니다. 자, 오월과 달라진 칠월 메타인데요. 최근에 어, 어마어마한 패치가 한번 있었잖아요. 그 이후에 지금 디바를 보시면 아 보세요.
영웅 자체가 일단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궁까지 하나 더 생겨가지고 <laughs> 굉장히 좋은 영웅이고, 사실 자리아가 원래 높았던 이유는 원래 그 윈스턴과 함께 이제 뭐 주방 다이브 하면서 나노 모으고 나노 다이브 이런 식의 약간 좀 어느 정도 비교적 난이도가 좀 낮은 이런 스타트를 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카드인데 좀 어느 정도 상향 평준화가 돼서 실력이 좋아지면 자리아라는 영웅 되게 안 좋은 영웅이에요.
그렇죠.
이 리그 단계에서는 되게 조건부가 강하고 생각보다 그 뭐 맵도 많이 타는 편이고 고에너지가 꼭 유지돼야 되고 자탄 턴에 강한 이런 스타일이지, 케어가 또 잘 안 되는 경우도 많고 고에너지 유지 안 되면 딜도 안 되는 되게 애매한 이런 영웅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큰 편이라 메타 자체가 점점점 빨라진다라고 했을 때는 자리야 힘이 빠지고 오히려 디바가 확실히 좀 살아나는 모습이 보인 좀 지표죠, 이게.
음. 맞습니다. 뭐 주방 빠지면은 콜 받고 바로 들어가서 물어버리는 이런 모습이 여러 차례 좀 나왔었는데, 자 그러면서 디바가 이제 말 그대로 최고의 어, 최강의 모습을 보여주는 자, 이런 상황이 되었었고, 어, 자리야 같은 경우는 그래도 여전히 뭐 괜찮습니다만 기용률이 조금 떨어졌다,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는 자리였었고, 그리고 리퍼, 토르비욘, 시메트라 그리고 솜브라까지 해서 어, 딜러들 중에서 이렇게 네 명의 디피에스들이 좀 많이 올라왔네요, 픽률이.
특히나 이제 토르비온과 시메트라 상승률이 좀 눈에 많이 띄어요. 지금 뭐 서부 같은 경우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윈스턴 자리아 조합을 아직도 쓰는 팀을 상대로 해서 아예 그냥 투방벽에다가 토르비욘 리퍼를 넣거나 혹은 뭐 시메트라까지 넣어가지고 시메메이로 들어가서 터트리는 이런 구도를 많이 쓰고 있거든요. 뭐 순간이동기로 위치 바꿔서 하는 식으로 해서 근접을 조금 더 강하게 만드는 식의 조합이 연구가 많이 되다 보니까 아예 이거는 윈스턴 깨기 쪽으로 팀들이 조금 더 많이 어, 준비를 해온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윈스턴 깨기 조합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고요. 모이라도 이제 어 슬슬 최근에 이제 보이기 시작하고 어제 경기만 해도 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게 원래 모이라가 사실 유월 달에는 진짜 많이 나오는 식의 운영이 마지막엔 좀 있었는데 약간 너프가 됐죠.
네.
이제 궁 차는 거라든지 이런 게 좀 너프가 되고 트레가 풀리면서 사실 모이라가 힘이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이제 그 뭐 솜트라든지 아니면 볼 이런 것들을 쓰는 팀들 입장에서는 템포가 그렇게 빠른 조합을 많이 못 굴리는 편이라 아예 이제 들어가자라는 식의 탈진 조합이 등장했을 때는 특히나 모이라와 이런 리퍼를 좀 많이 기용을 하는 편이고, 근데 되게 또 웃긴 게 이게 되게 또 아이러니한 걸 보면 리퍼, 토르비욘, 시메트라, 모이라, 솜브라 우리들의 경쟁전에서는 정말 나오면 싫어할 만한 다 영웅들이거든요.
음.
<laughs> 하지만 리그에선 다 좋아해요.
인정.
리그에선 되게 좋아합니다.
네, 그밖에 잘하면 좋다라는 거고요. 리턴이 좀 높은 그 영웅들이다라고 몇몇 영웅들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었고, 그리고 압도적으로 높아진 영웅 거의 두 번째 바로 솜브라인데, 아, 이 리그의 솜브라들을 보면은 확실히 그 립 선수의 솜브라는 뭔가 메인 딜러 같은 느낌을 주는 솜브라 이렇게 나오면서 승률이 좀 높았었고, 전반적인 솜브라는 확실히 좀 성능이 좋은 것으로 저희가 볼 수 있는 지표네요.
팀들의 평가도 약간 그래요. 솜브라는 사기다.
아.
언제 어디에 넣어놔도 약간 메타가 혼란할 때 그리고 황금 밸런스가 유지될 때 한 번쯤은 좀 꺼내봐도 괜찮을 만한 카드다라는 평가가 있어가지고 종합적으로 좀 연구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레킹볼 조합에 써도 괜찮고 윈스턴이 들어간 조합에서도 자리아 빼고 같이 이제 넣었었을 때 어, 트랙까지 같이 기용했었을 때 지금 같이 넣을 만한 페어 딜러가 사실 에코 외에는 솜브라가 가장 좀 적합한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솜브라의 픽률도 많이 올라간 상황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정도로 아주 매력적이고, 예, 저희도 중계할 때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 해킹됐어요. 포커싱 이런 거.
저희가 열두 명의 그 상단 표시를 보면서 누가 해킹됐는지 이엠피를 맞았는지 이런 거 보면서 아 정말 그 솜브라가 가지고 있는 중계하면서도 느끼는 그런 짜릿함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확실히 최근에는 '솜브라가 좀 대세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지표가 나왔습니다. 어 네.
이게 좀 놀랍게도 솜브라의 되게 픽률은 되게 높은데 승률로 따져보면 되게 낮을 가능성이 높아요.
네.
이걸 지금 제대로 쓸 수 있는 팀이 사실 손에 꼽히는 정도, 한 상하이밖에 거의 생각이 안 날 정도로 이엠피 쓰면 이엠피 쓴 쪽이 다 지고 막 한타를.
어. 어허. 네.
음.
이게 위치 변한 게 계속 빠져가지고 오히려 딜 로스 심해지고 이 괜히 독이 풀어져가지고 지금 동부는 이게 지금 쑥대밭이거든요. 이것 때문에.
아하.
그래서 확실히 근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 어느 정도 적응하고 났을 때에는 좀 더 다들 숙련도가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네요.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상하이 갔었을 때 그 립 선수가 특별하게 특별하게 잘하기 때문에 승률이 높은 건 맞지만 사실 누군가가 했다라면 다른 프로게이머들도 그만큼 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서 따라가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고 또 따라가면 상대방은 더 도망갈 수도 있겠죠, 더 달아나서. 하지만 예 분명히 누군가가 잘하면 이게 독을 푼 것 같기도 하면서도 좋은 건 말 그대로 좋은 게 맞잖아요, 홍 해설.
다들 다 공통적으로 따라가거든요. 공감으로 다 비롯되는 거니까.
그렇죠. 네. 자 그런 만큼 여기서 이 솜브라가 과연 어떤 팀들에게 희망 어떤 팀에게는 절망을 줄지 자 한번 더 저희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 또 볼 텐데요. 어느덧 시즌이 막바지로 지금 어 다다르고 있는데요. 작년 탑포의 그래서 근황을 저희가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십 시즌 바로 지난 시즌이고요. 그리고 이 어 이십일 시즌 올해 시즌 비교를 해볼 텐데 쇼크부터 볼까요? 작년 서부 이 위에서 그랜드 파이널 우승까지 했었고요. 이십일 시즌은 서부 이 위, 토너먼트 진출이 영 회입니다. 큰일 났죠?
사실 네 팀 다 전체적인 그냥 그 정규 시즌 순위만 봤을 때는 뭐 양호한 편이에요. 되게 괜찮은 편이기는 한데, 네, 뭐 세부적으로 근데 이제 들어갔을 때, 들어가서 이제 경기 내용이 어느 정도 본인들이 해오던 것보다 약간 기대치에 많이 못 미치거나 약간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다 보니까, 사실 쇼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서부 지역에서 전체 순위 구 승 삼 패 십삼 점으로 삼 등, 꽤 높은 건데 불안하죠.
다 잘하고 있네요. 와.
뭔가 불안해요. 지금 이 상황에서 토너먼트 진출만 못하고 있다는 것만 보더라도 지금 애매하게 녹아웃에서 다 떨어지고 있다라는 얘기고, 이 중요한 경기들에서 놓친다는 소리기 때문에 상위권끼리 붙었을 때, 왜냐면 이게 또 지금 서부는 팀이 많은데 다 만나는 게 아니거든요.
음.
다 만나는 게 아니고 이제 대진에 따라서 또 어느 정도 챙겨가는 게 있는 거기 때문에 쇼크는 또 강팀이랑 또 붙어봤을 때가 많이 안 좋다라고 볼 수 있는 거라 이런 것들은 좀 쇼크 입장에서는 많이 좀 뼈아프죠.
네. 언젠가는 어 정말 많은 경기 수가 좀 나오는 그런 오버워치 리그가 되면 좋겠네요. 그쵸? 네 그래서 모두 다 모두 다 한 번씩 만난다거나 예 똑같이 만나는 이런 상황이 좀 언젠가 좀 나오기를 좀 바라고요. 예 그리고 지금 이 데이터를 보시면 참 이 퓨전과 다이너스티나 쇼크를 보면 그래도 아래 순위에 있는 팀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부러울 것 같아요. 저희가 "아 요즘에 뭐 아쉽다. 경기력이 좀 별로다." 이런 얘기를 해도 순위는 다들 굉장히 높잖아요 지금 홍 해설.
야, 어떻게든 녹아웃은 다들 가거든요. 예.
그렇죠.
막상 아, 이 팀들 불안해, 성적이 안 좋은 것 같아, 예전만큼 그 강한 모습은 없어 하는데 막상 정규 시즌 보면 그렇게 패도 많지 않고.
거의 다 이겼어요. 지금 보면 서울은 구 승 삼 패 그리고 퓨전은 칠 승 삼 패 그리고 쇼크는 구 승 삼 패.
예, 대부분
승률이 굉장합니다.
막 경기력 안 좋다, 떨어졌다 이러는데 막상 진짜 스코어 보면 뭐 칠 승, 팔 승, 뭐 구 승 이러니까요.
맞아요. 아 정말 이걸 보면 또 퓨전은 진짜 눈물 나겠네요. 그때 아 발리언트한테 일 점 져 가지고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네.
아 와이비티 지금 눈물 나죠 지금. 예 보세요. 그 일 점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것만 아니었어도 한 번 더 기회를 노려보고 상하이 드래곤즈도 그때 이제 올라가서 댈러스전에서 각성해가지고 강해지고 이랬는데 그런 중요한 경기를 해봐야 강해지거든요.
그렇죠.
이게 그 필라델피아 퓨전과 상하이 드래곤즈의 서로 간의 그 도발 인터뷰를 보시면은 립 선수가 굉장히 맵게 이런 얘기를 하죠.
아.
너네는 쉬운 팀만 잡아서 정규 시즌 전승하고 녹아웃은 다 지잖아. 이런 얘기를 <laughs> 하는데 <laughs> 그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경, 결과적으로는 녹아웃에 와서 센 팀끼리 붙고 여기서 좀 강해져야 되는 건데 이 토너먼트 진출 영회라는 것만 보더라도 상당히 진짜 아쉬울 만한 세 팀의 좀 행보죠, 이거는.
네. 솔직히 이 정도면 기존에 이 팀들을 응원하시는 팬분들의 목표는 우승권이에요. 어 최소 이제 그랜드 파이널 뭐 가는 거를 목표로 하는 그런 팀들이기 때문에 말씀하셨던 전체적인 성적은 좋은 것 같지만 아 좋죠. 좋은데 어 녹아웃 스테이지에서 보여주는 팀들의 그러한 포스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저희 같은 중계하는 뭐 시청자분들에게 들어가는 그런 임팩트가 강하다 보니까 이 세 팀의 이 좀 부진해 보이는 이런 느낌을 주는 것은 어쩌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고 말 그대로 상하이도 사실 댈러스에게 '어떻게 이기지? 댈러스가 더 강한데.'라는 이미지가 저희에게 각인이 되어 있었는데 말 그대로 한번 댈러스와 상대하면서 지금 각성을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됐습니다. 분위기가 이렇게 또 되는 것도 신기한 것 같아요, 홍 해설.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나머지 세 팀들도 어떻게든 우리도 토너먼트만 올라가서 한번 그 하와이의 기운을 한번 좀 주십사 하는 마음으로 좀 경기를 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퓨전과 쇼크가 그 정규 시즌 성적만 좋지 소위 포스는 예전에 비해서 아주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이것은 어 사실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서울 같은 경우도 서울은 예전에는 정규 시즌이 약했잖아요. 그리고 오히려 토너먼트나 이런 데 어떻게든 막 막 바지가랑이 잡고 이 절벽 끝에서 막 막 어떻게든 올라간 다음에 막 점수 따는 그런 팀이었었는데 이제는 정규 시즌에만 잘하고 좀 아쉬운 모습이에요.
네.
왜 이렇게 극단적이죠?
좀 근데 이, 이 세 팀, 그러니까 상하이 드래곤즈는 워낙 지금 잘하고 있기 때문에 제외하고 쇼크 퓨전 서울 다이너스티 중에서 제 개인적인 주관으로 이걸 좀 잘 파괴할 수 있을 것 같은 팀의 순위를 좀 매겨보자면은 저는 일단 꼴등이 쇼크고요.
어. 어 궁금해요. 미칠 것 같아요. 어.
쇼크가 가장 계속 부진할 것 같아요. 아니면 더 가면 갈수록 힘들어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불안한 요소가 있고, 왜냐면 이게 네.
어. 네. 그럼 잠깐만요. 그러면 홍 해설도 꼴등 한번 뽑아 주세요. 저 어떨 어떨 것 같습니까? 성적.
저도 쇼크가 꼴등.
오케이. 그러면 저 와이비티 이 등은요?
예.
왠지 알 것 같습니다.
자, 이 등 알 것 같아요.
<laughs> 이 등은 약간 비슷한데, 음, <laughs>
음. 야생성이 느껴지나요? 아니면 뭐 어디 어디 혹시 뭐 본인만의 생각을 정확하게 얘기해 주세요.
저는 약간 그러니까 뭔가 진짜 비슷하거든요.
예.
약간 그 오십일 대 사십구의 그런 약간 그런, <laughs> 그런 느낌인데 <laughs> 그런 느낌으로 저는 근데 서울 다이너스티가 잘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오히려. 오케이. 서울이 조금 더 나아서 그럼 결국은 용호상박이 될 가능성이 있다?
오히려. 네. 아, 그거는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아 아직은 아직은 아니다. 아직은 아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그렇게 얘기하면 오벌모 소리 들을 수 있죠.
네.
그렇지, 그렇지. 너무 지금 차이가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음 탑 포까지 근황 알아봤습니다. 자, 곧 있을 경기입니다. 서부 일 차 경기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는 애틀란타와 런던, 보스턴과 휴스턴의 대결이 기다리고 있고요. 동부 일 일차는 항저우 대 뉴욕, 그리고 청두와 필라델피아 퓨전, 상하이 드래곤즈와 엘에이 발리언트의 대결이, 아 역시나 또 이렇게 어 경기가 좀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 지금 보시면 어 서부 같은 경우는 애틀란타 레인 최근에 좀 분위기 좋고 런던은 안 좋고요. 어 그리고 보스턴과 휴스턴 재밌겠는데요?
예전에 그, 어, 신호등 매치업이 아닙니다.
야.
지금 어 <laughs>
아 맞네요. 그러고 보니까 지금 이 승 네 지금 이 등 팀들의 대결이네요. 지금 이 서부 지역 현재 이번
이야.
이 지금 이 두 팀이 예전에 그 패무패무 승승패를 찍는다?
서머 쇼다운.
난리 납니다.
아 제리가 떠오르네요.
<laughs>
아 보스턴.
아.
제가 턴턴턴 하면 많은 시청자분들이 새벽에도 방송 보시다가 저희가 트리플 턴 이러면 빵빵 터지던 그 턴들.
턴원결이.
턴원결이 와 도원결의 턴원결의 우리는 같이 진다.
<laughs>
같이 올라가지 않는다. 이런 분위기였었는데 지금 각각 이 승 영 패씩 플러스 오 점이에요, 두 팀 다.
음. 지금 칠월은 워싱턴도, 어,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잘하면, 어, 우리 그 터원결이 팀들이 모두 다 노려볼 수도 있는 그런 그림도 나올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언제 저희가 그 특집도 한번 해 보죠. 이 팀들은 도대체 어떻게 강팀이 되었는가라고 해 가지고. 와 기적 아닙니까? 신호등 삼형제라고 저희가 어 말할 거리 떨어질 때마다 턴턴턴 이러고 웃 웃던 팀 어 울어 막 웃기도 했었는데 아니요 이런 것이 정말 대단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자 그리고 지금 동부 지역 보면은 아 여기서 진출팀이 어느 정도 가려지겠네요. 일 승 일 패의 네 팀이 붙습니다. 항저우 대 뉴욕, 청두 대 퓨전.
<laughs>
여기서 어느 정도 좀 결정이 되겠는데요?
이게 되게 중요한 매치인 게 특히 일 경기부터 중요한 게 항저우 뉴욕이 약간 지금 비슷한 느낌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그 이 경기에서 어쨌든 좀 승리하는 쪽이 그리고 특히 항저우는 요 경기 이 바로 다음 날 바로 다음 날 만나는 게 상하이예요.
네.
그러니까 사실상 굉장히 어려운 경기가 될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근데 역 그렇죠.
잡을 때도 삼 대 영으로 이겨야겠네요.
그래서 또 방심을 할 수 없는 게 뉴욕도 만약 이 경기를 놓치게 되면 그 다음날 만나는 게 또 필라델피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강팀들을 어느 정도 좀 앞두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 이 두 팀들은 <laughs>
어 뒤를 생각하면 어 '오늘 지면 우리는 벼랑 끝이다. 우리 죽는다.'라는 생각으로 해야 되는 경기네요.
그렇죠. 굉장히 그래서 좀 마음이 좀 아플 만한 그런 경기들이 준비되고 있어서 이건 진짜 하나하나 되게 다 주옥 같은 이런 경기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십삼 주차 서부 동부 일 일차 경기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밤 저희가 전반적인 거의 뭐 어떻게 보면 데이터 그리고 최근의 변화 등등을 좀 알아봤는데 환경에서 오늘 좀 어떠셨어요?
이제 되게 생각보다 짧았어요. 이번에 그 서머 쇼다운도 돌아오는 주가 이제 녹아웃이고 그 다음 주가 이제 바로 토너먼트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이거 끝나고 나면 이제 스테이지 하나 남거든요. 스테이지 하나 남으면 이제 더 이상 역전할 기회가 많이 없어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플레이오프 준비도 잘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되게 재밌는 역시 오버워치 리그는 꾸준히 봐야 된다라는 또 점을 느낀 게, 과연 사십이 연패 하던 내가 알던 그 팀이 올해는 우승을 할 수 있을 것인가라는 기대감을 가지게 되고, 내가 알던 터넌결이가 <laughs> 서머 쇼다운에서는 모두 토너먼트 진출?
음. 맞아요. 그렇죠.
약간 이세계물 같은 이런 <laughs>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서 되게 드라마가 많습니다. 이 안에는요. 여러분들 꼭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또 많이 또 홍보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홍 해설은 이미 좀 이세계 같아요. 좀 다른 세계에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얼굴 보시 무서워 죽겠습니다. 왜 일부러 컨셉 잡는 거죠. 일부러 웃기려고.
제가 그 항상 서부 중계하니까 이제 시간이 새벽 되잖아요.
네.
그래서 어두운 컨셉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실패했네요.
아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아주 파란 어 이제 불이 좀 나오면서 나름 홍 해설의 그런 어 색깔 약간 좀 그런 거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홍 해설은 좀 어떠셨어요?
일단 어 저는 가장 좀 유의미했다라고 보여지는 게 토르비욘이나 시메트라 같이 저희가 좀 실생활에서 좀 느끼기에는 이거는 트롤 픽이다.
음.
아, 이렇게 생각했던 것들도 프로들이 좀 적극적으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는 메타라고 볼 수 있을 정도까지 좀 온 것 같아요. 최근에 뭐 순간이동기 활용해서 막 눈보라 피하고 본인들 poking 딜각 되는 거 보면 장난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점차 더 오버워치 리그가 재밌는 조합들 전술들이 하나둘씩 또 등장하기 시작하는 걸 보면서 더 재밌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더 기대가 됩니다. 다음 스텝이요.
맞습니다. 저도 뭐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만 가장 재밌는 것이 오버워치 리그입니다. 오버워치 리그 선수들의 그런 높은 수준 예 좀 보면서 어 감탄이 나오고 경이로운 이런 수준을 좀 보면서 '어떻게 사람이 게임을 이렇게 할 수 있지?'라는 생각을 여러 차례 좀 가지고 있거든요. 게다가 많은 스토리가 쌓이면서 '와 이 팀들이 이렇게 지금 잘하고 있다고.'라는 이런 생각 속에서 저희가 선수분들의 그런 피땀 눈물 뭐 흘리는 여러 가지 것들이 계속해서 스토리가 좀 쌓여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워치포인트는 어 여기서 좀 소식이 좀 아쉽게도 좀 마칠 것 같지만 이어지는 워치포인트 코리아와 무엇보다도 오버워치 리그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